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할까요? 오늘의 문제는 이제 손해배상 구제 파트로 갑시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행정상 손해배상 국가배상이죠. 국가배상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국가배상 이 조에 나와 있는 공무원의 직무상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이 있고, 영조물의 설치관리 하자로 인한 손해배상이 있잖아요. 그죠? 두 개. 그거를 전제로 깔고 갑시다. 자, 먼저 이거는 이제 국가배상법 이 조의 국가배상인데, 자, 이 조는 첫 번째가 공무원이 직무수행하다가 고의나 뭘로? 과실로 법령을 위반해서 타인에게 뭘 입혀야 돼요? 손해 입혀야 되고, 그리고 공무원 행위와 손해 사이에는 상당 인과 관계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여섯 가지 요건을 구비해야 한다 그래요. 그럼 여기서, 여기서 공무원은, 공무원은, 자, 질문, 반드시 실질적 공무원이어야 된다. 공무 위탁받은 사인도 들어간다. 사인 들어가죠. 그리고 그 위탁은 반드시 계속적이고 반복적 위탁이어야 돼. 일시적 위탁도 들어가, 일시적이고 한정적 위탁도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통 할아버지 공무원 여기서 맞다 그랬죠. 근데 의용 소방대원은 아니다. 이런 얘기 했어요. 그럼 여기서 대집행 권한을 부여받은 한국토지공사가 여기서 공무원이냐 이거예요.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결론부터 얘기하면 우리는 공무원이 아니라고 봤습니다. 아니라고. 왜 그러냐면요. 보세요. 국가배상은, 국가배상법은 배상의 주체가 누구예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 대집행 권한을 부여받은 한국토지공사는, 한국토지공사는 우리 판례가 그래. 판례가, 판례가 뭐라고 돼 있냐면 행정 주체에 들어가지, 주체에 들어가지 여기서 말하는 공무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행정 주체에 들어가지. 여러분들, 우리 앞에서 자, 행정주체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공부했던 건데 국가도 있고 그 다음에 공공단체도 있고요. 공무수탁 사인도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공공단체에는 첫 번째가 지방자치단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영조물 법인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공조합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공공재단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국가배상은 누가 누가 해줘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한국토지공사는 행정주체야. 주체 중에서 국가도 지자체도 아니죠. 그러니까 국가나 지자체가 아닌 이쪽에 들어가거든요, 여기에. 그러니까 이건 이건 국가나 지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지자체가 아니라 아니라 여기 행정주체, 국가나 지자체가 아닌 행정주체이기 때문에 그때는 얘네들이 돈을 물어주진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판례도 행정주체지 공무원 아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가 의문이 드는 게 이런 경우, 이런 경우 보세요. 국가나 지자체가 아닌 나머지 여기 이쪽 이 공공단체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국가나 지자체가 아닌 공공단체들은 그때는요, 그때는 이제 어디로 가냐면 국가배상법으로 갈 수가 없어요. 국가배상법. 그래서 그때는 이제 국가배상법에 안 되면 어디로 갑니까? 민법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민법. 그렇게 가라는 얘기지. 그래서 결론, 우리 판례는 이 사람은 행정주체다. 행정주체지 공무원 아니래요, 판례가. 그래서 국가 행정주체는 맞는데 공무원 아니고, 근데 국가나 지자체는 아니니까 국가배상법으로 갈 수는 없다. 이런 입장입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잘못됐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공무원이 직무집행하다가 피해를 줘야 되죠. 근데 그 직무집행은 권력적 작용 들어가죠. 비권력 공적인 작용 들어가죠. 근데 뭐는 안 들어가? 사경제 작용은 안 들어가잖아요. 아시죠? 사경제. 근데 국가의 철도운행 사업은 사경제 작용이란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공무원이 관여했을지라도 이건 사경제 작용이기 때문에 국가배상법으로 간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죠. 일단 이 조상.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국가배상법에 따라 배상 청구를 하는 배상 절차를 거쳐야 된다. 아니에요. 사경제 작용은 직무가 아니니까 국가배상법으로 가지 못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니은도 잘못됐죠. 그 다음에 만약에 공무원이 음, 출근을 합니다. 자기가 근무하는 곳에 출근을 하다가 부주의로, 부주의로 교통사고 내버렸어요. 출근하다가. 그러면 피해 입은 사람, 피해 입은 사람은요, 공무원이 출근하는 중에 사고 냈으니까 이거는 직무집행이 아니냐 이거예요. 만약에 그걸 직무집행으로 본다면 국가배상 해주겠고 아니면 안 해주겠죠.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직무집행 아니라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자기 소유차로 출근하기 위해서 가다가 사고 난 건 직무 관련성 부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인사 업무 담당 공무원, 이 사람이 우리 공무원증 있죠. 공무원증을 발급하는 그런 일을 해. 근데 이 사람이 근데 다른 공무원의 공무원증 뭐해서 위조해버린 거예요. 이게 직무 관련성 있냐 이거예요. 근데 결론 보세요. 공무원증을 위조한 게 실질적인 직무는 아니죠. 그리고 이 사람이 위조했으니까 나는 직무 수행하고 있다는 의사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하지만 하지만 인사업무 담당 공무원은 원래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공무원증을 발급하는 업무를 하는 사람이니까 겉에서 봤을 때는 직무로 보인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직무 관련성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에 합격을 하셔가지고요, 경찰이 되셨습니다. 만약에 경찰 돼가지고 무슨 일을 하냐면 교통 관련 업무를 해요. 그러면 교통 관련 업무를 하는 경찰은 자기 업무와 관련된 교통과 관련된 일들은, 관련된 법들은 빠삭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지. 근데 아무리 경찰이 행정직 공무원이지만 자기 업무와 관련된 법을 몰랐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여기처럼 관계법규를 알지 못하거나 법규 해석을 그르쳐 처분을 한 경우라도, 한 경우라고 할지라도 법률 전문가가 아닌 행정직 공무원인 경우는 과실이 없는 거예요? 과실이 있는 거예요? 있죠. 아니, 공무원이 법을 집행하는 사람인데 자기 업무와 관련된 법을 몰랐다는 건 말이 안 돼. 그러니까 그건 과실이 있는 겁니다. 잘못됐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거예요. 만약에 법률에서, 법률에서요. 법률을 보니까 공무원에게 법률에서 의무를 부과했어요. 근데 이 의무가 부과됐는데 이 공무원이 의무를 뭐한다? 이행을 안 해요. 이행을 제대로 안 해요. 안 해가지고 이제 안 해가지고 우리 어떤 국민들이 피해를 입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법에 나와 있는 의무를 이행 안 해가지고 국민이 피해 입었을 때 이거 국민이 입은 피해를 국가가 물어줄 거냐 이거예요. 이게 이제 논란이 있는데 우리 판례는 이거를 좀 쪼개보자, 나눠보자. 그래서 뭐라고 나누냐면 의무를 부과한 이유를 한번 우리가 따져야 되지 않겠니? 야, 법에서 공무원에게 의무를 부과했는데 그 의무를 부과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냐. 그래서 이유를 찾아보니까 그 이유가 공공 일반의 이익을 위한 거거나 위한 거거나 그 다음에 우리 조직 있죠. 조직 내부 질서 유지 위한 거다. 내부 질서를 위한 거래요. 그러면 이런 경우, 이런 경우라면, 이런 경우라면 의무를 이행 안 해서 국민이 피해 입어도 그거는 국가 배상은 인정된다, 안 된다? 안 되겠다. 이런 취지니까 무슨 특별한 개인을 보호하려고 하지 않, 그 특별한 어떤 개인을 보호하려고 한 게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부정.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고 더 나아가서 개인의 안전과 뭘 위한 거다? 이익을 위한 취지였다. 그러니까 공무원에게 의무를 부과한 게 우리 국민 개인의 안전과 이익을 위한 거였다. 그런데 이걸 제대로 이행 안 해서 국민이 손해 입었다면 이거는 국가배상 해주는 게 맞겠지. 이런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의무를 부과했다고 해서 무조건 국가배상 인정이 아니고 그 취지를 따져가지고 쪼개가지고 좀 해석을 해보는 거지. 그래서 보세요. 직무 내용이, 의무 내용이 전적으로 공공 일반 이익을 위한 것이거나 행정기관 내부의 질서를 규율하기 위한 것인 경우에도, 이런 경우에도 공무원의 그와 같은 직무상 의무 위반으로 인한 손해에서 책임져 안 져? 안 진다고 하시겠죠. 이런 취지야 돼. 이런 취지만으로 안 돼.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자, 우리가 공무원이 직무 수행하다가 다른 사람에게 손해 입혀야죠. 그 타인. 타인에게 손해 입혀야 되는데 그 타인이 만약에 외국인이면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에 많은 외국인들이 있잖아요. 그 외국인에게 피해를 줘버렸어요. 그러면 그때 그 외국인에게 국가배상 해준다 안 해준다? 우리는 상호주의, 상호보증이에요. 근데 여기서 상호보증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나라가 그 피해 입은 외국인의 국가인 그 외국하고 꼭 그 국가배상 해주겠다는 조약이 체결을 돼야 돼, 안 돼도 돼? 안 돼도 돼. 두 번째, 그 외국에서 우리나라 국민에게 국가배상을 해준 사례가 있어야 돼. 사례는 없어도 돼? 없어도 돼.
근데 여러 가지 정황상 그렇게 가능성이 있다면 그때는 상호보증이 충족된다고 봐. 따라서 보세요. 상호보증은 반드시 당사국과 조약 체결되어 있을 필요는 없어. 근데 당해 외국에서 그치 우리 국민에게 사례가 있어, 이 사례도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없어도 그냥 그럴 가능성이 있으면 인정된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잘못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국토지공사는 공무원 아니다. 그 국가의 철도운행 사업은 사경제 작용이기 때문에 공무원이 관여해서도 국가배상법 못 간다. 그리고 공무원이 통상의 근무지로 차 운전하다 사고 낸 것도 직무 관련성 부정된다. 그리고 이거는 인정이고, 그다음에 우리 행정직 공무원이 관계법규를 알지 못하거나 해석 그렇죠? 문제가 있었다. 이때 과실 인정할 수 없다. 잘못됐다. 그리고 그 의무를 부과한 이유가 공공 일반 이익을 위한 것이거나 내부 질서 규율하기 위한 것이라면 국가는 배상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리고 상호보증이 적용되려면 조약이 체결될 필요 없고, 그리고 그 나라에서 우리나라 국민에게 국가배상이 인정한 사례가 없어도 된다. 그럴 가능성이 있어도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리을만 맞고요. 나머지는 다 잘못됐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손해배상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손해배상은 내일 있죠. 내일 금요일 또 한 문제 더 볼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손해배상 그리고 끝나고 이제 뭐 행정심판, 뭐 소송, 그리고 행정학 이렇게 남았거든요. 충분히 이제 우리가 끝까지 갈 수 있으니까 끝까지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끝까지 이렇게 문제 꼭 풀어보십시오. 분명히 이게 여러분 본 시험에서 도움이 될 거예요. 분명히. 생각하시고 잊지 않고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요. 우리는 내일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